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학년 포텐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요 포텐. 여러분 포텐 터진다라는 말 많이 쓰시나요? <laughs> 포텐이 터진다는 말은 뭔가 자신이 갖고 있던 어떤 잠재력이 빵 하고 터지는 것을 보통 이야기하게 되죠. 여러분들 과학하면 자신감 많이 없으시잖아요. 왠지 주눅 들고 어, 나 과학 때문에 너무 속상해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있는데, 선생님과 함께 매일 십 분씩 꾸준히 공부하면 여러분들 주위에서 오, 쟤 과학 포텐 터졌네 라는 말 꼭 듣게 되실 겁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강의로요. 요 일 강 물질의 구성 중 원소의 역사와 정의에 대한 이야기 같이 간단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짜리 강의니까 별로 부담 없으시죠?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듣듯이 쉽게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요, 원소에 대한 개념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옛날부터 원소를 어떻게 생각해 왔는가, 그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 원소의 뜻과 특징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옛날 사람들은 원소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했냐? 옛날 아주 먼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원소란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원소라는 말은 그 나중에 쓰였습니다. 뭐라고 생각했냐면, 물질은 뭘로 돼 있을까? 이거 뭘로 돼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아주 아주 먼 옛날에 처음으로 그 생각을, 뭐 처음이라고 하기보다는 기록상으로 남아있는 첫 번째 사람은 탈레스라는, 여기 요 아주 무섭게 생긴 요 아저씨입니다. 요 탈레스라는 사람은 모든 건 물로 돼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 뭐 어머니 그 주방에서 일 좀 도와드린 적 있나요? 뭐 여러분들 그 당근 같은 게 있다고 했을 때 당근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끝도 없이 계속 썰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물이 됩니다. 믹서기에 갈아도 물이 되죠. 당근 물이 되죠. 그러니까 어, 야, 물인가 봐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운동장에 있는 흙을 퍼다가 믹서기로 갈아요. 그러면 흙 물이 되나요? <laughs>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아주 위대한 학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조금 더 온화하게 생겼죠? 예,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요 아저씨는 야, 어떻게 물만 되냐? 물 말고 흙 갈아도 야, 물 돼? 아니지. 흙도 있어. 또 야, 너 불을 따다다다 자른다고 불이 쪼개지냐? 아니지. 불도 있어. 공기 쪼개지냐? 아니지. 공기도 있어. 라고 아주 그럴듯하게 설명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선생님 설명 들을 때도 어, 그렇지, 당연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 많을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어, 이거 네 가지로 돼 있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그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 그냥 선생님처럼 이렇게 말 주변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엄청나게 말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막 사람 막 그 왜 가끔가다 막 물건 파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서 막 막 뭐 얘기해가지고 막 물건 막 수백 개씩 파는 사람들 거의 그런 급이었어요. 그래서 이 아리스토텔레스 말에 사람들이 홀딱 빠져가지고 이 세상은 물, 물불공기육 네 가지로 돼 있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사원소설이라고 합니다. 사원소설. 아, 사원소설이 진리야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원소가 서로서로 왔다 갔다 변환도 하고 합쳐지기도 하면서 모든 물질이 생겨났어. 요렇게 수천 년간 믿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원소라는 개념이 등장했어요. 사실은 이거는 약간 진공이라는 개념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어려우니까 조금 나중으로 미루고요. 이 보일이라는 사람은 뭔가 연구를 해보니 물질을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수준의 기본 물질이라는 것이 분명히 존재해. 그거를 원소라고 부르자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요 사람 영국 사람이고 요 사람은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곱상한 어떤 아저씨처럼 생겼죠. 라부아지에라는, 아, 이름도 뭔가 고급스러워요. 라부아지에. 아, 예, 프랑스 사람입니다. 이 라부아지에라는 사람이 물을 산소와 수소로 분해하여 물이 원소가 아님을 증명했다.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하나 하지만 바로 그 앞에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아리, 그 위대한 아리스토텔레스 님께서 물은 결코 분해할 수 없는 원소, 아니, 원소라는 말 안 썼다가 그랬죠? 물은 결코 분해할 수 있는 없는, 분해할 수 없는 기본 성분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위대한 아리스토텔레스 님이 거짓말쟁이라고 이 아저씨가 대담하게 이야기를 했고 심지어 그걸 증명해낸 겁니다. 이거는 이 당시 과학적인 어떤 흐름으로는 거의 혁신적인 이단아 같은, 오늘날로 따지면 스티븐 잡스나 뭐 빌 게이츠 같은 그런 어마어마한 혁명이었어요. 이, 이와 같은 어떤 그 실험 도구를 이용해서, 이건 뭐 잘, 잘 모르겠죠? 잘 몰라도 됩니다. 어떤 이런 걸 이용해서 물, 수소로 나왔다. 그러니까 물이 수소와 산소로 분해됐다는 것은 물은 기본 성분인 원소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물, 불, 공기, 흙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이거 말고 또 뭐가 있을까 찾아봤더니 막 이십 몇 개 정도를 찾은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현대적인 원소의 개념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면 현대는 얼마나 원소에 대해서 알고 있을까? 원소라는 것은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으면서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을 우리가 원소라고 부르고요. 원소의 특징, 자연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마주치는 모든 물질들 중에는 구십 개가 있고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마주치는 게 아니라 실험실에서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거나 아주 어려운 환경하에서 조금 나오는 그런 원소들까지 다 합치면 백십팔 개, 어, 백이십 개 정도 하면 안 돼요 라는데 정확하게 백십팔 개까지 발견됐습니다. 백십구 번째 원소가 아직 발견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백십팔 개라고 정확히 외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원소의 특-, 가장 중요한 특징 한번 볼게요. 원소의 종류에 따라 성질이 다르다. 모든 원소가 다 제각각의 성질을 갖고 있고 화학 변화가 일어나도 다른 원소로 변하지 않습니다. 자, 요거를 예전에 요거를 하려고 엄청나게 노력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금을 만드는 사람들, 뭐라고 하죠? 연금술사라고 합니다. 연금술사들은 어떤 물질을 뭔가 뚝딱뚝딱 뭐 쥐꼬리 같은 거 넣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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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박쥐 눈깔 넣고 막 그래가지고 막 막 지은 다음에 아라브라 이렇게 딱 하면 거기서 금이 짜잔 하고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려진 사실은 금이 아주 안타깝게도 원소였습니다. 아, 선생님 갑자기 우울해져요. 원소만 아니면 내가 어떻게 만들어 봤을 텐데. 원소는 뭐 하지 않는다고요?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원소는 그냥 생겨날 때부터, 금은 생겨날 때부터 금이어야만 금일 수 있는 거예요. 아, 참 안타까워요. 그죠? 선생님, 어, 여기 강의 안 하고 그냥 어, 놀면서 살 수 있었는데, 그지? 그래서 어쨌든, 음, 원소의 그런 특징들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빈칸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든 물질이 공기, 흙 또 두 개 뭐였을까요? 물, 불로 되어 있다라는 거. 라고 해서 이걸 무슨 원소설? 사원소설 이렇게 불렀다는 거죠. 두 번, 네. 어, 네, 대답을 선생님이 써놨군요. 깜빡했어요. 네, 물, 불. 자, 이 번 원소는 지금까지 몇 개? 아, 백이십 개쯤이요? 아니었죠? 백십팔 개라고 딱 얘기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확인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시험을 대비해서 물질이 기본 성분에 대한 학자들의 주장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질의 기본 성분이겠죠? 네, 일 번 아리스토텔레스는 네 가지 요소가 물질의 근원이라고 주장했다. 맞죠? 탈레스는 모든 물질의 근원은 물이라고 주장했다. 맞고요. 삼 번 현대적인 원소 개념을 제안한 학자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위대하긴 하지만 아니고요. 음, 뭐 보일, 또 라부아지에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보일은 모든 물질이 이루는 기본 물질을 원소라고 불렀다. 네, 그런 얘기고요. 오 번 라부아지는 물이 원소가 아님을 증명했다. 맞는 얘기입니다. 답은 삼 번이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보시면요. 아, 네. 네. 어, 자꾸 까먹어요. 선생님이 잡 체크했다는 거를. 이 번 볼게요. 라부아지는 다음에 실험을 통해 무엇을 증명하였는지 설명하시오 라고 했는데 뭔가 뭐 뚝딱뚝딱 쿵짝락 쿵짝 이렇게 하면서 나오고 있지만 처음과 끝만 보면 돼. 아, 물을 뭘로? 기체 A가 아까 뭐였냐면 수소였죠. 아, 수소와 산소로 어, 분해했다. 자, 물이 수소와 산소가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증명한 거예요? 물이 원소가 아님을 증명한 거고요. 그지? 그 물이 원소가 아니라는 것은 그 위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무슨 설? 사원소설이 거짓말이야 라는 말을 증명한 거고요. 네 가지 말고 훨씬 더 많은 원소들이 있어 라고 해서 백십팔 개 원소까지 끌어내는 가장 혁신적인 일을 한 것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원소라는 것은 뭐예요? 물질을 이루는 기본적인 성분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음, 뭐 대략 백십팔 개 정도 있고 얘는, 얘는 기본 성분이기 때문에 뭐 하지 않는다? 다른 원소들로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것 정도 잘 알아두시면 다음 내용에서 여러분이 이해를 도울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첫 시간 아주 가뿐하게 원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뭐 나쁘지 않았죠? 예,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원소의 중요한 특징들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